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6 3상 유도 전동기의 정역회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실제 배선도, 실질적으로 시험 보러 갔을 때 이제 배선하는 것과 똑같은, 전선으로 배선하는 것과 똑같은 그러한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상 유도 전동기는 3상 전원 중 두 상을 바꾸면 정방향으로 돌던 전동기가 역방향으로 돌죠. 그래서 그 원리를 반드시 이제 알아야 합니다. 이 3상 유도 전동기 정역은 그러니까 승강기 기능사나 승강기 산업기사나 승강기사 쪽에서 출제가 이제 항상 되는 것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먼저 3상 유도 전동기는 3상 전기가 들어가서 이제 돌아가는 전동기를 말해요. 그러면 3상 유도 전동기는요, 전자접촉기가 두 개라야 됩니다. 그러면 자, 전자접촉기 위아래, 위아래, MC1, MC2. 그래서 이 회로 부분이 시퀀스 제어에서 주인이다. 그래서 이제 주회로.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은 보조회로, 그렇게 이제 말을 합니다. 시험을 보러 가서는요, 주회로는 연선, 그러니까 1cm씩 피복을 비껴서 유단자를 집어넣어서 압착펜치로 눌러가지고요. 반드시 압착 펜치가 필요합니다. 현장에서는 연선을 사용하니까요. 연선을 사용할 때는 유단자를 집어넣어 가지고 압착 펜치로 눌러 가지고 이 부분 주회로를 이제 승강기 기능사, 승강기 산업기사, 기사 역시 연선으로 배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보조회로 이쪽 부분은 단선 1.5 스퀘어 그 단선을 이용해서 이제 배선을 합니다. 자, 먼저 주회로, 보조회로. 삼상유도 전동기는 좀 전에 설명을 하기를 전원 입력 3상 중 두 상을 바꾸면 역으로 운전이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MC1, MC2 이 전자접촉기 두 개의 결선을 어떻게 하느냐? 자, RST, RST, R에서 R, 전자접촉기 윗단자를 전선으로 연결한다면은요, RR, 그 다음에 SS, 그 다음에 TT. 그러면 밑에 단자는 윗단자와 하나는 같아요. 3상 중 하나를 같게 연결하고요. 예를 들어서 SSS 두 번째에서 두 번째 단자를 연결을 했다. 그러면 R에서는 R로 가면 안 되죠. T, 그 다음에 T에서는 R로 이와 같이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전동기를 붙였다. 그러면 MC1이 붙으면 전류 흘러 들어와서 전동기는 정방향으로, 그 다음에 MC1이 떨어지고 MC2가 붙었다 그러면 전류는 이렇게 흘러 들어가서 전동기는 역방향으로 돕니다. 그런데요, 윗부분을 RRSSTT, 밑에 부분은 윗방향과 하나만 갖고 두 상은 반대로 했죠. 자, 우리가 이 시간에 이제 실제 배선도 그리고 이제 동작 설명 이제 드리려고 하는 거.